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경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경기는 토트넘이 에스턴빌라에게 역전패를 당했다는 것, 그리고 손흥민이 오프사이드 해트트릭을 달성했다는 뉴스입니다. SNS에는 축구팬들의 조롱과 비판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급기야 토트넘 출신의 미드필더 저메인 제너스는 손흥민이 헤딩 기회를 스스로 피해버렸다라는 비난까지 나왔습니다. 제너스는 더 나아가 케인이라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을 것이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케인을 그리워하고 있는 이유이다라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손흥민의 발언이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공식 매체뿐 아니라 여러 스포츠 방송사와의 인터뷰에서 강력한 자부심과 최선의 노력을 자랑했기 때문입니다. 한두 마디가 아니라 수십 번 반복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 선수들이 자랑스럽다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결국 이 발언은 현재 영국 내에서 많은 축구 팬들의 논쟁에 빠져들면서 역시 손흥민이다라는 반응까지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 결과를 놓고 무조건 조롱하고 비난하던 분위기를 급격하게 잠재우고 있습니다. 울버햄튼과 풀럼의 경기로 13라운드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이 경기에서는 3대2로 풀럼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네투가 빠지면서 확실히 황희찬의 기회가 줄어든 것을 확인된 경기였습니다. 황희찬은 후반 30분 직접 얻어낸 페널티킥의 키커로 나서 풀럼의 골망을 갈랐습니다. 이번 시즌 본인의 7호 골이었습니다. 그러나 울버햄튼은 이워비에게 한 골, 윌리안에게 페널티킥 2점을 주면서 아쉬운 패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리그의 상위권 순위는 크게 요동쳤습니다. 브렌트포드를 1대0으로 승리한 아스널이 리그 1위로 등극했고 토트넘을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둔 에스턴빌라가 4위로 뛰어올랐습니다. 토트넘은 충격적인 3연패로 5위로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나 1위부터 5위까지의 승점 차이가 불과 4점에 불과합니다. 특히 토트넘은 주전 선수 9명이 부상과 징계로 빠진 상황입니다. 토트넘의 팬들은 어느 팀이라도 주전 9명이 빠진 상태에서 붙어보자라고 반박할 정도입니다. 결국 토트넘의 리그 우승 경쟁은 여전히 강력하며 언제든지 불붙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첼시, 울버햄턴, 에스턴 빌라전까지 3연패는 충격적인 결과였고 감독과 선수들이 고개를 숙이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이번 빌라전 패배는 충격적인 기록을 남겼는데 리그 역사상 첫 10경기에서 무패를 하다가 3연패를 한 것은 토트넘이 최초라고 합니다. 특히 1대0으로 앞서다가 3연패를 한 팀 기록은 리그 역사상 5번째입니다. 통계 매체들도 토트넘 선수들에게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골을 넣은 로셀소가 최고 평점을 받았지만 대부분 6점대를 매겼습니다. 세 번이나 골이 취소된 오프사이드를 판정받은 손흥민에게는 손흥민의 움직임은 위협적이었다. 그러나 빌라의 훌륭한 수비 라인에 모두 막혀버렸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손흥민도 팬들에게 미안하다. 3연패는 우리가 원했던 것도 아니고 팬들도 받아들이기 힘들 것이다. 큰 책임감을 느낀다라고 사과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으로서는 주전 선수 8명이 빠진 상황에서 벤탄쿠르까지 부상으로 교체 아웃되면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아쉬운 순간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손흥민의 해트트릭 오프사이드 외에도 빌라의 카를로스가 힐의 얼굴을 팔꿈치로 강타한 것, 캐시가 벤탄쿠르에게 위험한 태클을 가한 것까지 모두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에스턴 빌라의 오프사이드 작전이 성공을 거두었고 위험한 태클 등 거친 경기가 경고와 퇴장도 없이 무사히 넘어간 행운도 있었습니다.
3연패를 놓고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도 분노와 자조 섞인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포스텍 감독의 신혼여행은 끝이 났고 토트넘이 돌아왔다. 손흥민의 오프사이드 해트트릭으로 토트넘이 빌라에게 패배를 했다. 손흥민은 오프사이드 상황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최초의 선수이다. 레비 회장은 또 다른 센터백 영입을 계속 미루었다. 결국 레비 때문에 승점 6점을 잃은 것이다. 이런 상황에 경기 직후 인터뷰를 한 주장 손흥민의 발언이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패배에 대해 아쉬워하며 사과를 했지만 몇 번이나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반박했습니다. 토트넘 클럽의 공식 인터뷰에서는 모두 이 경기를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기회를 만들며 전력을 다 쏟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이어진 발언에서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선수들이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정말 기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에도 불구하고 패배한 것에 대해서는 가슴도 아프고 너무 미안하다고 전했습니다. 패배의 원인으로는 오프사이드 판정을 기다리면서 경기력의 흐름을 놓쳤고 템포를 잠시 잃었다. 그때 빌라에게 기회를 허용하면서 경기가 어려워졌다. 토트넘의 선수들은 볼을 가능한 빨리 굴리며 움직이고 싶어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번 시즌에서 VAR 검토가 너무 자주 발생하고 또 검토 시간이 길어지면서 경기 양상이 전혀 엉뚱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지적과 일맥상통하는 주장입니다. 특히 벤탄쿠르의 부상 이후 토트넘의 템포가 어수선해진 상황이 발생했는데 경기 흐름이 자꾸 끊어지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는 무조건 이겨야 한다면서 앞으로 더욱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스카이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도 손흥민의 반박은 계속되었습니다. 패배에 고개를 숙이고 마음이 아프다는 표현을 했지만 선수들이 자랑스럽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분위기를 전환하고 이기려는 선수들의 노력이 있었다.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다. 지금 선수들과 스태프들이 모두 열심히 하고 있다. 주장 손흥민의 이런 표현과 발언은 바로 화제가 되면서 SNS에 확산되었습니다. 토트넘의 공식 SNS도 손흥민의 당당한 자부심을 소개했습니다. 힘든 일이지만 주장으로서 모두가 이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말할 수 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바쳤다. 팬클럽들도 주장 손흥민이 우리는 지금의 플레이 방식에 매우 만족한다라고 강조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손흥민의 인터뷰 이후에 토트넘 선수들의 반응도 즉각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선수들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팀과 감독과 선수들과 경기력에 대해 자부심을 표현했습니다. 클루셉스키는 우리가 계속 이렇게 하면 앞으로도 승리를 할 수 있다. 우리를 믿고 계속 함께 해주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발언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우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플레이했다. 처음 30분은 모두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환상적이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할 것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클루셉스키가 주장 손흥민에게 받은 감동과 확신을 그대로 전하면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30분 동안 우리가 플레이한 방식을 90 동안 계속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절대 패배할 수 없다. 우리는 정신적인 면에서 더 발전하기만 하면 된다. 우리는 믿을 수 없을 만큼 훌륭하고 감독님도 우리에게 믿을 수 없는 일을 하고 계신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계속 이렇게 플레이하면 된다.
2000년생으로 만 23세인 클루셉스키가 3연패에 빠진 팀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력하게 자신감을 드러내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토트넘의 선수들 누구나 위축될 수밖에 없고 고개를 당당하게 드는 것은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장 손흥민의 인터뷰 이후 클루셉스키의 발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도 손흥민의 발언을 크게 보도했습니다. 풋볼매드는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은 최근에 패배는 큰 상처가 분명하지만 선수들에게 포스텍 감독의 전략을 계속해서 플레이할 것을 촉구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의 팬들도 분노를 접고 손흥민에 대한 평가와 격려에 나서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최선을 다했다. 나는 여전히 소니를 사랑한다. 센터백이 모두 무너진 상황에서 놀라운 플레이를 했다. 그의 움직임은 훌륭했고 기회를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 소니는 찬스를 만들었고 클럽에는 소니처럼 좋은 피니셔가 없다. 특히 축구 매체와 전문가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냉정한 토트넘 상황에 대한 분석을 쏟아냈습니다. 스카이스포츠 패널이자 맨유 레전드인 로이킨은 스카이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의 수비는 정말 형편없다라고 맹비난을 했습니다. 특히 와킨스의 결승골에 대해서는 수비가 완전히 느렸고 많은 공간을 내어주었다. 솔직히 빌라의 멋진 골인 것도 맞지만 토트넘의 수비에 큰 구멍이 있었다. 정말 토트넘이 다시 돌아왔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주장 손흥민의 강력한 발언으로 선수들이 모두 고개를 들어서 팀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게 되었고 축구 매체들도 냉정한 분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의 옵트트릭이 다른 선수들의 부진과 아쉬운 볼배급과 경기력의 원인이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맨시티전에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승리하겠다라는 다짐까지 했습니다. 포스텍 감독보다 더 강력한 발언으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SNS에서 손흥민의 발언을 둘러싸고 논쟁이 벌어졌지만 대부분 손흥민을 지지하는 분위기입니다. 강력한 발언으로 팀과 선수들을 다시 일으키는 손흥민이 자랑스럽습니다.